함정 정비 사업인 엠알오 시장에서 올해는 열 척 수준의 미국 함정 엠알오 사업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한미동맹을 앞세워 국내 특수선 기업들도 본격적으로 사업 수주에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보도에 송민화 기자입니다.
미 해군과 국내 특수선업계에 따르면 미 해군 소속 수륙양륙함 서른두 척 중 절반이 훈련과 작전 투입이 불가능한 상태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면서 지난해 두 건에 그쳤던 미 해군 엠알오 발주가 올해는 열 척 안팎으로 크게 늘어날 전망입니다. 특히 미 방산기업의 함정 엠알오 능력이 연간 두 척 수준에 불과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함정 정비 능력이 뛰어난 국내 특수선 업체에겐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육 일 조선업계에 따르면 한화오션은 올해 일 분기 내로 미 해군 군수지원함인 윌리 슈라의 정비를 완료하고 지난해 십일월 수주한 미 해군 급유함의 수리 사업 역시 상반기 내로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수행 중인 미 해군 엠알오 사업을 성공적으로 인도해 독보적인 기술력과 체계적인 정비 인프라를 입증할 계획입니다. 이를 발판 삼아 미국 함정 엠알오 사업을 더욱 확대해 나갈 것이며 한미 간 함정 분야의 폭넓은 협력 관계를 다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역시 특수선 도크 일정과 엠알오 발주 일정 그리고 수익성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하면서 사업 진입 시점을 조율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신채호함과 정조대왕함, 충남함 등을 해군에 인도하면서 도크 일정에 여유가 생긴 데다 올해 특수선 사업부의 수주 목표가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늘어나면서 이번 엠알오 사업을 적극적으로 검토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은 미 해군 엠알오 사업과 관련해 다각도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비전투함 분야부터 상호 신뢰관계를 구축한 뒤에 수주를 단계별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난해 두 업체가 미 해군 보급체계사령부와 함정 정비협약을 체결하며 미 엠알오 사업 진출 준비를 마친 점도 긍정적이란 평가입니다. 또 최근 미 국무부가 철통 같은 한미동맹을 재확인할 것이라고 강조한 바 있어 엠알오 사업과 같은 다양한 영역에서 두 나라의 군사 안보 동맹은 더욱 굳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KFN 뉴스 송민화입니다.